안녕하세요, 탑토입니다. 오늘 열어볼 가방은 게이놀민든 스튜디오백. 그럼 가방 먼저 살펴볼까요? 게이놀민든 스튜디오백. 방수 기능 소재로 비나 눈이 오는 날씨에도 젖지 않으며 열두 개의 수납 공간이 있어 정리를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 손잡이, 어깨끈 두 가지로 연출할 수 있습니다. 드가 레오타드. 어깨를 살짝 덮는 캡 소매, V넥 라인과 V백 라인, 머를 소프트 고급 소재로 부드러운 착용감을 줍니다. 신축성이 있고 두께감이 얇으며 비침이 없습니다. 드가 메쉬 스커트. 입고 벗기가 편한 풀온 스커트. 앞뒤 V컷 밴드로 허리선이 날씬해 보입니다. 허리밴드의 신축성이 좋습니다. 게이놀민든 홀 타이즈. 흔히 말하는 무대용 타이즈. 소프트, 스트레치, 스트롱 쓰리에스를 자랑하는 타이즈입니다. 착용감과 감촉이 월등하며 신축성 또한 좋습니다.
드가 파리 오페라스쿨 발레 슈즈. 발 가운데 스판 소재가 들어가 굉장히 부드럽고 신지 않은 것처럼 편안합니다. 또한 바닥의 가죽 퀄리티가 좋아서 무척 부드럽습니다. 입시 겸용으로 많이 신는 슈즈입니다. 게이놀민든 토슈즈. 국내에서 탑토에 유일하게 판매 중인 상품입니다. 다른 토슈즈와 달리 플라스틱으로 수제작되어 수명이 오래가고 자신의 발에 맞게 맞춰 신는 토슈즈입니다. 게이놀민든 포인테 포켓. 어떠한 발 모양에도 완벽히 잘 맞는 토싱입니다. 부피가 크지 않고 슬림하기 때문에 바닥을 적당히 느낄 수 있습니다. 감촉이 부드럽고 발에 닿는 느낌이 좋습니다. 게이놀민든 포인테 슈즈를 위해 특별 제작된 토싱이지만 다른 포인테 슈즈와도 이질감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